네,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8월 19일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으로 다뤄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오늘 좀 급락한 종목이기도 하고 최근에 좀 거래대금 항상 상단에 자리하는 종목인 만큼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제가 또 매일 하는 말이 있죠. 네, 한 가지 또 언급을 하고 넘어갈 건데, 저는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든 아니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영상에서든 이런 해외 선물이나 뭐 코인, 그리고 비상장 주식, 네, 이런 것들은 절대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또 사설 트레이딩 어플을 설치하라는 이런 설치 권유나 뭐 AI 매매 프로그램 판매 같은 거 일절 하지 않으니까 사칭에 좀 주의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가끔씩 피해 사례가 저한테 이제 들어오는데 이런 것 좀 하지 마세요. 네, 어쨌든 저 아닙니다. 네, 괜히 피해 보는 일 없도록 꼭 주의를 하시게끔 제가 영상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주의하시고요. 네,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늘 거래대금이 2조가 넘게 발생을 했습니다. 네, 외국인하고 기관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고, 네, 개인들이 좀 저가 매수라는 그 어느 정도의 기술적 반등을 예상하면서 주워 담은 모습들이 나오는데, 결론적으로는 12%가 넘는 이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 2조 원이라는 거래 대금이 동반된 하락이기 때문에 좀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락을 좀 끌어낸 이 이슈로는 이 미국 웨스팅하우스랑 맺은 이 지재권 합의문의 내용이 알려지면서 대표적인 원전 관련주가 좀 일제히 하락을 맞게 됐는데, 이 내용은 다들 아실만한 내용이니까 저는 앞으로의 좀 단기 전망 그리고 중장기 전망이나 좀 그 밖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을 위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어쨌든 오늘의 하락을 좀 이 투자자들이 우려하는 부분을 좀 요약하자면, 이 독자 수출이 막히면서 마진 축소에 대한 부분하고 거기에 더해서 이 의사결정 지연 가능성이 또 있죠. 네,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서 단기 수익성이나 이 모멘텀에 굉장히 부정적이라는 겁니다. 네, 이것 때문인데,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협의문에 대해서 추가 해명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원전주 같은 경우에 지금은 뉴스 한 줄에 좀 흔들릴 구간이고, 특히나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원전 대장주라서 민감도가 더 큽니다. 네, 지금의 흐름이나 그리고 오늘의 이 마감한 위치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이 뉴스가 재확인이 되기 전까지는 이 상단 막힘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수급 체크 구간입니다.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말이죠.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수급 체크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중장기적으로는 이 6개월에서 뭐 1년 정도로 보자면 악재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얘네가 뭐 수주 파이프라인하고 그리고 이 사업 다각화가 살아있거든요. 그럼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원전 관련주를 내가 매수를 하고자 할 때 뭐 한전이나 아니면 한전 KPS보다 얘네가 뭐 더 나은 게 뭐가 있는지도 또 어디를 투자를 하는 게 좋을지도 많이 고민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 다른 원전주보다 이 두빌의 좀 가치를 높게 보는 포인트는 또 명확합니다. 얘네들이 국내에서는 지금 유일하게 이 주기기를 자체 제작할 수 있는 이 기업이죠. 이 주기기라고 하면 뭐 원자로 용기나 증기 발생기나 뭐 얘네가 결국에는 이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이 주기기를 자체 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뭐 원자로 용기나 뭐 증기 발생기, 가압기, 터빈 발전기 같은 요 원전의 그 심장부 부품들을 설계부터 뭐 단조, 가공까지 가능한데, 이거는 이 세계적으로도 이런 풀셋을 가진 업체는 손에 꼽혀요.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 진입 장벽이 됩니다. 그래서 후발주자가 아무리 돈이 있다고 해도 몇십 년 단위의 투자 없이는 얘네의 기술을 따라올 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빌이 원전 관련주 중에서 이 대장주 대접을 받는 이유가, 그 근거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좋은 건 대부분 아실 텐데 체크해야 될 부분도 명확하죠. 이제 웨스팅하우스의 합의 후에 그 후속 파장, 뭐 검증 로열티 구조가 수출 마진을 얼마나 깎는지라든지, 그리고 의사결정 지연이 생기는지, 결국에는 이 웨스팅하우스 조건이 얘네 실제 PL에, 즉 얘네 그 손익 구조에 미치는 영향이 어디까지인지 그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수주 타이밍도 얘네 뭐 폴란드나 체코 이런 프로젝트의 그 최종 계약 그 확정 지연 리스크도 얘네가 있는데, 언론 보도하고 실제 계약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원자력 정치나 뭐 규제, 변수, 뭐 정권, 정책, 안전 규제, 뭐 금융조달, 금리 이런 것들, 이 제조업 특성상 원가 납기 리스크나 뭐 소재, 환율, 공급망 이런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진 그 진짜 힘은 이 원전 시장에서 그 대체할 수 없는 무기, 얘네가 가진 이 무기, 즉 제조 능력이죠. 이걸 가진 회사라서 주가가 흔들려도 기본 가치는 높게 쳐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사실 우리나라 주식을 적립식 투자로 모아간다는 건 선호하진 않지만, 그런 적립식 투자로 모아가는 주식을 하나 꼽으라면 저는 이 대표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를 꼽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다만 저는 이제 중장기 트레이딩을 선호하지 않을 뿐더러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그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특히나 이 정책 리스크가 정책이나 뭐 정치 리스크가 굉장히 좀 과도하기 때문에 일관성 있는 이 장기 성장 스토리를 좀 이어가기 힘든 구조를 갖고 있죠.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정권 교체 주기가 짧아서 우리는 이제 5년마다 이 5년 단위의 불확실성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뭐 국내 증시 단점을 나열하자면 끝도 없죠. 네, 뭐 말 나온 김에 한번 다뤄볼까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 말고도 이 주주환원 정책도 있죠. 이 주주환원 정책도 굉장히 미흡합니다. 아직도 우리나라는 이 오너 중심 경영이 많고 뭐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같은 요런 주주 친화 정책이 좀 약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외국인이 자금을 좌지우지하죠. 국내 증시는 또 외국인 지분율도 높고, 그리고 환율이나 뭐 글로벌 자금 흐름에 따라서 이제 변동성이 또 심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달러 강세만 와도 외국인 매도세가 쏟아지기 때문에 이런 좀 방금 앞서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장기 보유를 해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담보하기 어렵습니다. 그 밖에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 구조, 아니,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든지 이 테마 장세, 테마 장세 위주다 보니까 중장기 투자자는 테마가 끝날 때마다 결국 손실이고, 단타나 순환매만 이제 살아남는 구조가 반복이 되는 건데, 이거를 좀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면 장기 보유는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이 장기 보유를 했을 때 결국에는 위험이나 그 리스크 같은 말이죠. 위험 리스크 대비했을 때 리턴이 약합니다. 리턴이 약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어쨌든 지금 갑자기 좀 말이 샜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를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네, 오늘의 하락은 요 기술적 반등을 미약하게나마 끌어낼 수는 있겠지만 당장의 진입이나 추가 매수는 시기상조로 보입니다. 그래서 진입 시점을 잡기에는 여러모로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존재하고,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분할 매수로 접근해도 좋은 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해드릴 수 있는데, 지금 제가 급하게 영상을 녹화하는 중이라 이 디테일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소통방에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수 시점이 왔을 때도 좀 제가 눈에 보이는 이 확실한 매수 시점이 왔을 때 분명하게 소통방에서 또 언급을 해드릴 거고, 대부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이미 들어와 계시겠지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링크를 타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건 무료로 운영하니까 많이들 활용을 하시고요. 그래서 텔레그램 소통방을 들어오시려면 구독만 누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실 때는 그냥 링크 제가 영상 설명란에도 올려놓고 여기 고정 댓글란에도 올려놨는데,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더보기를 영상 설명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네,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계속 소통방에서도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